원안위가 어, 이번에도 이렇게 보도자료를 낼 때마다 아마 모든 국민들이 다 알 것 같아요. 뭐냐면 사고가 나면 국민들이 기사를 보기 전에 다 압니다. 미미하다, 영향력이 없다, 건강에 영향이 없다, 이렇게 먼저 보도가 나와요. 원안위가 어떤 곳이냐면 어쨌든 안전한 핵발전소를 돌리기 위해서 규제를 하고 감시하는 곳인데 그것 자체가 전혀 되지 않는 기구로 전락했다고 봅니다. 우리 정부가 왜 이 원안위나 한수원에는 이렇게 배려가 꾹꾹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유국희 위원장은 이렇게 세금만 잡아먹는 짓 할 것 같으면 당장 사퇴하고, 원자력을 이렇게 칭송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닌 이제는 에너지에 대해서 제대로 배분하고 그다음에 재생에너지로 대한민국을 아름답게 잘 뻗어나갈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인원 배치를 잘 하고 이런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수원 사장은 대국민 사과문 발표하고 그런 것부터 먼저 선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